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나러내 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이월 구일 하나님을 내 유익의 도구로 삼지 말라의 제목으로 교재 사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같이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듣길 소망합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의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간통하였느냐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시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어, 살고 싶은지 묻는지, 따르고, 따르고 싶어서 그렇게 묻는 것인지, 어, 이미 정해놓은 내 선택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당화하려는 것이 아닌지 어, 스스로 되묻게 될 때가 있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을 몰랐던 사람은 아니에요. 오히려 너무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뜻에 순종하기보다 그, 그 뜻을 자기 유익을 위해 사용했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아브넬이라는 인물을 어, 보면서 어, 정직하게 자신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관찰 보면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은 전쟁을 치르며 점점 어떻게 됩니까? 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아멘. 전쟁이 길어갈수록 사울의 집은 강성하여지고 다윗의 집은 아 사울의 집은 <laughs> 죄송합니다. 사울의 집은 약해지고 다윗의 집은 강성해집니다. 어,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 역사 속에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사실이죠. 사울의 집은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점점 무너져 갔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왕가였지만 안에서는 이미 힘을 잃어가고 있었죠. 반대로 다윗의 집은 완벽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흐름 안에서 시간을 따, 지남에 따라서 더 견고해졌습니다. 사실 다윗도 완전한 사람은 우리가 알듯이 아니잖아요. 어, 실수도 연약함도 있었지만 어, 오늘 본문처럼 어, 많은 어, 다처절 그리고 정치적인 결혼, 어, 가정 안에서 많은 문제들이 있었죠. 그런데도 무너지지 않았던 이유는 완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사람이 세운 것이 어, 세우, 사람이 세운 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흔들리지만 하나님이 세운 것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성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번 내용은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이 죄를 지적하자 무엇이라고 답합니까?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 다윗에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아브넬은 이 사실 몰랐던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몰랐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신다는 것, 그리고 사울의 시대는 끝났다는 것 모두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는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고 사울의 집안을 붙잡고 권력을 잡고 있었습니다. 왜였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였던 것이 아니라 자기 유익을 취하기 위해 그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건이 하나 터지죠. 아브넬이 사울의 후궁이었던 리스바를 취하게 됩니다. 이것은 간단한, 간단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고 어, 상당히 큰 문제였어요. 어, 그 당시에 왕의 후궁을 취한다는 건 왕권에 자신이 가담하겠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실수가 아니라 권력 욕심을 그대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말합니다. 조심스럽게 분명하게 지적하죠. 왜 왕의 후궁을 취했습니까? 라고요. 어, 이 질문은 이런 뜻입니다. 당신 지금 선 넘은 거 아시지요? 이렇게 물은 겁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아브넬의 반응을 보자면 어, 보통이면 내가 잘못했다, 용서해달라 이렇게 하면 끝이잖아요. 근데 이 말이 먼저 나와야 맞습니다. 근데 아브넬은 자기 죄를 이야기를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대신 갑자기 하나님 이야기를 꺼내요. 하나님이 이미 다윗에게 나라 주기로, 나라를 주기로 했다 하면서 내가 그것을 이뤄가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겉으로 보면 신앙적인 말로 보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 자기 죄를 말해야 되는데, 자기의 잘못을 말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으로 그 이야기를 덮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왜 그런 죄를 지었어? 라고 말했는데 앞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비슷한 겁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지금 해야 할 말은 아닌 것이죠. 아브넬은 죄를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책임도 안 졌고 대신 하나님 이름을 가져다가 자기 상황을 덮어버렸습니다. 이 장면이 왜 무섭냐면 사람은 죄를 지을 수 있죠. 죄를 지을 수 있는데 그런데 더 위험한 순간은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으로 자기 행동을 포장할 때입니다. 합리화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조용히 물어보는 것 같아요. 나는 혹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해서 나에게 유익을 위해서 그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 연구와 묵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넬은 왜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핑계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합니까? 아래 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이 길어지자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집니다. 다윗은 헤브론을 근거지로 삼던 시절 여러 여인과 정략적으로 결혼해 많은 자녀를 뒀는데 이는 훗날 그의 가정에 피비린내 나는 비극을 불러옵니다. 성경은 다윗의 가정사를 세밀히 기록함으로써 물질적 여유와 권력이 생길 때 영적으로 방심하고 타락하기 쉬움을 경고합니다. 한편 사울의 집에서는 아브넬이 사울의 첩 리스바와 간통해 이스보셋과 갈등을 겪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브넬은 자신의 사악한 행동을 감추고 하나님의 뜻을 빙자해 합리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다윗의 권세와 유익을 위해 그 뜻을 자신의, 자신의 권세와 유익을 위해 그 뜻을 교모, 교묘히 이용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 삼는 악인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도는 성공과 평안의 때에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혹시 하나님의 뜻을 빌미로 삼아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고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시다. 아멘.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는 건, 다는 것도 어, 사실 사울의 시대가 끝났다는 것도 다 알고 있었죠. 그런데 문제는 그 뜻을 알았으면 순종하기 위해 자기가 쥐고 있던 권력과 자리, 유익을 내려놓는 게 맞았지요. 그러나 회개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들고 나와서 자기 행동을 덮어버립니다. 어, 지금 상황을 보면 이스보셋이 왜 왕의 후궁을 취했냐라고 어, 물었는데, 물었는데 아브넬이 왜 자기의 잘못 하나도 말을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나, 다윗에게 나라를 주신다라고 하셨으니 라고 말을 꺼내보면 말 다 했죠. 말은 맞는데 지금 할 말은 아닌 거잖아요. 어, 회개해야 할 자리에서 하나님 뜻을 이야기하는 방향으로 틀어버린 것은 결국 아브넬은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이용하고 자기 유익을 취하려고 했던 사람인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빌미로 자신의 욕심을 합리화하는 아브넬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는 미명 아래 자신을 합리화하는 모습, 자신의 실수를 덮으려는 아브넬의, 아브넬의 모습은 이질적이지는 않습니다. 사실 사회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 합리화하려고 많은 것들을 붙이는, 덕지덕지기 붙이는 모습들이요. 그런 사회에서 볼 수 있는 모습에 거기에 신앙적인 면을 붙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도 알고 말도 그럴듯, 그럴듯하게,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더 무서운 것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잘 성숙되어 숙성되어 가져야 되는데 오히려 부패되어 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빌려서 자신의 실수를 갖다 덮어버린 것이죠. 우리는 잘못을 인정해야 할 때, 사과해야 할 때, 내려놔야 할 순간에 신앙적인 말로 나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자신의 변명거리를 내놓기보다 진솔하게 하나님께 잘못을 아뢰고 사죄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내 욕심을 합리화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서 순전함을 지키기 위해 내 말과 행동에서 무엇을 내려놓고 어떤 실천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하면서 기도의 순간 이미 마음의 결론을 내리놓고, 내려놓고 기도를 시작하는 적이 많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런 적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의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입으로는 말하고 있지만 이 마음으로는 이미 다 결론을 <laughs> 지어놨어요. 어, 결국에는 아버지 그래도 제 말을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신의 마음은 백지인 것처럼 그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잉크가 자신의 백지에 닿아서 그렇게 써져가면 좋겠지, 바라면, 그렇게 바라면 좋겠지만 하나님의 뜻이라고 포장하면서 하나님의 결제 도장에 찍히는 것이 아닌 내가 결제 도장을 찍는, 내가 하나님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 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기로 한 결단을 온전히 내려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위에서 뭔가 이미 정해놓은 것, 것으로 그 상황을 덮어놓으려고 합리화하려고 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순종하면서 잘못했으면 사죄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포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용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위에 있어서 자신의 유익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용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순종하는 삶을 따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이 온전히 복음화되게 하소서. 대통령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지혜로 국정을 잘 운영하게 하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하게 하소서. 우리나라에 주신 영적, 경제적, 문화적 축복이 세계 선교를 위해 사용되게 하소서. 나라 전반에 뿌리내리고 있는 우상숭배와 이단과 악의 요소들이 사라지게 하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외교, 복지 등 나라 살림이 균형 있게 성장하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구원의 방주와 민족의 희망이 되게 하소서. 남북이 화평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 통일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게 하소서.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탈북 주민들과 고통받는 동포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내 뜻을 하나님의 뜻이라 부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의 뜻을 내려놓을 줄 아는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내 뜻을 세우기보다 하나님의 뜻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히 순종하길 원하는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따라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따라 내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겸손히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